토익 시험은 LC 백 문제, RC 백 문제, 총 이백 문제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 사백구십오 점씩 총 구백구십 점이 만점인 시험입니다. 이백 문제로 구성된 이 시험은 파트가 일곱 개로 나누어져 있고 이 중 파트 일부터 파트 사까지는 LC 문제, 파트 오부터 파트 칠까지는 RC 문제입니다. LC 파트의 키워드는 문장 해석 능력, 직청 직해 능력, paraphrasing, 마지막 집중력 유지입니다. 문제마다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RC 파트에 비해서 LC 파트는 총 백 문제를 일정한 흐름에 따라 성우의 말을 바로 이해하고 또 답까지 계속 찍어나가는 과정의 반복이라서 집중력이 흐려져 잠깐 딴 생각을 하거나 문장을 이해하지 못해 순간적으로 당황을 하게 되면 문제가 이미 지나가 버려서 결국 문제풀이 흐름을 놓쳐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LC 파트는 해석, 듣기 능력도 중요하지만 플러스 집중력을 유지하는 연습까지 같이 해주셔야 하는 파트입니다. 파트 일은 짧은 문장 해석 및 듣기 능력을 간단히 평가하는 파트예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총 여섯 문제로 하나의 사진을 보여주고 각각 한 문장으로 구성된 선택지 A, B, C, D를 성우가 차례대로 들려주면 그 중에서 해당 사진 내용과 일치하는 선택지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이때 A, B, C, D 이 글자들은 시험지에 따로 표시되어 있지 않아서요. 본인이 각 선택지 자리를 임의로 만들고 답이 아닌 것부터 지워나가는 소거법으로 문제풀이를 하면 좋습니다. 파트 일은 시간 절약을 위해서 각 문제를 풀 때 정답을 골랐다면 오엠알 카드에 그때그때 바로 옮겨 적으시는 걸 권해드릴게요. 파트 이는 칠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 총 스물다섯 문제로 구성되어 있고 성우가 먼저 하나의 문장을 들려주면 해당 문장에 대한 대답으로 가장 알맞은 문장을 선택지 A, B, C 중에서 고르는 문제입니다. 보통 대부분 성우의 질문에 대한 대답을 고르는 문제들이에요. 파트 이는 각 문제의 난이도가 하부터 최상까지 골고루 배분되어 있고 토익 고득점자들도 상당히 어려워하는 파트입니다. 대답하는 사람이 사회 부적응자다라는 표현까지 나올 정도로 정답이 왜 이거야? 라고 반응하게 되는 문제들이 등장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파트 이는 정답을 찾으려는 노력보다는 확실히 정답이 아닌 것을 먼저 쳐내버리고 남은 선택지를 고르는 소거법으로 문제풀이를 하는 게 현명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성우가 말하는 첫 단어를 절대 놓치지 말고 순간적인 집중력으로 꼭 캐치해주세요. 까다로운 문제들을 제외하고는 뭐 when, where, why, how, what, who 이런 단어로 시작하는 질문에는 이렇게 정답, 오답이 딱 떨어지기 때문에 첫 단어만 잘 드러나도 정답을 맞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파트 투의 출제 의도는 파트 원처럼 짧은 문장 해석 및 듣기 능력을 평가하는 파트인데 성우의 말을 바로 그리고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면 적절한 대답을 찾는 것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요. 성우의 말을 듣고 바로 이해하는 직청직해 능력과 순간적인 집중력까지 필요합니다. 파트 투도 시간 절약을 위해서 정답을 골랐다면 오엠알 카드에 그때그때 바로 옮겨 적으시는 걸 권해드릴게요. 파트 삼은 삼십이 번부터 칠십 번까지 총 삼십구 문제로 구성되어 있고 세 문제씩 한 세트입니다. 그래서 총 열세 세트가 있어요. 두 명 또는 세 명의 화자들이 서로 대화하는 걸 들으면서 한 세트에 딸려있는 세 문제를 차례대로 풀면 되는 파트입니다. 파트 삼 문제들을 푸는 방법은 한마디로 미리 훑어 읽기, skimming입니다. 가장 먼저 성우가 파트 삼의 direction을 읽어줄 때 한 세트, 즉 삼십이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의 문제와 선택지들을 모두 미리 훑어서 키워드를 뽑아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요. 그리고 direction이 끝나고 삼십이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의 대화문을 들려줄 때 그 대화를 들으면서 동시에 미리 훑어놓은 문제들을 순서대로 풀어나가시는 거예요. 보통 각 세트의 첫 번째 문제는 대화의 첫 문장에서 세 번째 문장 사이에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 집중을 못하고 계시면 바로 틀려버릴 수 있어서 대화의 첫 문장부터 집중을 딱 해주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화가 모두 끝났을 때에는 이미 해당 세트의 세 문제에 대한 답을 시험지에 적어 놓으셨어야 하고 성우가 삼십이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의 문제를 차례대로 읽어줄 거예요. 그때는 이미 여러분은 다음 세트, 즉 삼십오 번부터 삼십칠 번까지의 문제와 선택지를 훑기 시작하셔야 합니다. 이 흐름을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 대화가 이미 끝났고 성우가 문제를 풀어주는데 아직 답을 못 골라서 계속 고민하느라 시간을 흘려보내고 있다면 다음 세트 문제들까지 놓쳐버리는 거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답을 못 골랐다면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아무거나 찍고 다음 세트를 미리 훑으셔서 문제풀이 흐름을 놓치지 않는 것에 초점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마지막 세트 문제들까지 풀어주고 파트 사로 넘어가면 됩니다. 파트 사는 칠십일 번부터 백 번까지 삼십 문제로 구성되어 있고 세 문제씩 한 세트입니다. 그래서 총 열 세트가 있어요. 파트 사는 파트 삼과는 달리 오직 한 명의 화자만 등장합니다. 이게 파트 삼과 파트 사의 유일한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파트 사의 문제풀이 방법은 파트 삼과 동일합니다. 가장 먼저 성우가 파트 사의 direction을 읽어줄 때 우리는 뭘 해야 한다고요?
다음 세트 미리 훑어놓기. 그래서 칠십일 번부터 칠십삼 번까지의 문제와 선택지를 모두 훑으면서 키워드를 뽑아 놓으셔야 해요. 그리고 그 뒤 문제풀이 과정은 파트 삼과 동일합니다. 실제로 문제풀이를 하시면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문제와 선택지를 미리 훑는 연습을 하실 때 아마 주어진 시간 안에 문제와 선택지를 훑는데 시간이 부족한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이유는 두 가지 중 하나예요. 첫 번째, 단어를 몰라서. 두 번째, 문장 해석이 바로바로 안 돼서. 키워드를 뽑는 능력과 집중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단어 암기와 해석 능력 부족이에요. 그러니까 점수가 낮으신 분들은 단어 암기를 일 순위로 꼭 생각해 주시고 평소에 엘씨 기출문제를 푸실 때 문제와 선택지에 나와 있는 단어 중에서 모르는 단어 암기해 주시고 문장 해석 연습까지 꼭 같이 진행해 주세요. 파트 삼과 사에 나오는 문제 중에서 이 두 가지 문제 유형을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먼저 화자의 말의 의도 추론 문제. 질문에 대화 속 특정 화자가 하는 말을 큰 따옴표 속에 그대로 넣어놓고 그 말을 한 의도가 무엇인지 맞춰라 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파트 삼에서는 두 문제, 파트 사에서는 세 문제. 우리는 문제를 미리 훑어놨기 때문에 대화가 시작되기 전에 이미 해당 문제 유형과 질문, 선택지 해석까지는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런 문제가 까다로운 이유는 질문에 대한 정답의 근거가 해당 문장이 나온 후가 아니고요. 나오기 바로 전 문장에 등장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저 말이 언제 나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해당 문장이 들릴 때까지 계속 집중을 하면서 대화 내용을 따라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가 저 문장이 들림과 동시에 답을 바로 딱 찍을 수 있어야 합니다. 저 문장이 나온 뒤에는 이미 정답의 근거가 지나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의도 추론 문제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편에 속해요. 그래도 파트 삼은 파트 사보다는 조금 덜 까다로운데 그 이유가 제가 파트 삼에서는 두 명 이상의 화자가 대화를 나눈다고 했잖아요. 이때 질문에 여자가 왜 뭐뭐라고 말하니? 혹은 남자가 왜 뭐뭐라고 말하니? 라고 성별을 미리 던져줍니다. 그리고 보통 남녀가 서로 한 번씩 말하면서 대화를 주고받기 때문에 여자가 왜 뭐뭐라고 말하니? 라는 문제를 풀 때는 남자의 말 속에 정답의 근거가, 남자가 왜 뭐뭐라고 말하니? 라는 문제는 여자의 말 속에 정답의 근거가 있기 때문에 여자 문제는 남자의 말에 집중을 더 해주면서 들으시고 남자 문제는 여자의 말에 집중을 해주면서 들으면 정답을 찍는데 조금은 어려움을 덜 수 있을 거예요. 반면 파트 사는 한 명의 화자가 쉼없이 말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해당 문장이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집중하면서 대화 내용을 따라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더 까다롭습니다.
이런 의도 추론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어떤 스킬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듣고 바로 이해할 수 있는 직청직해 능력, 그리고 대화 내용을 계속 쭉 따라갈 수 있는 집중력, 마지막으로 문맥 파악 능력까지 필요한 파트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그림 도표 문제 유형이에요. 파트 삼에서는 세 세트, 파트 사에서는 두 세트가 나오고 각각 맨 마지막 부분에 등장을 합니다. 이 문제 유형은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은데 문제와 선택지를 미리 훑으실 때 주의해야 할 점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해당 표를 보고 풀어야 하는 문제는 한 세트에 딸린 세 문제 중에서 딱 한 문제입니다. Look at the graphic으로 시작하는 문제. 제가 파트 삼, 사 문제풀이 방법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 문제를 미리 훑으실 때 Look at the graphic 문제의 질문 내용은 똑같이 해석을 해주시고요. 선택지에 나와 있는 단어들 있죠? 얘네가 표에 그대로 나와 있을 거예요. 먼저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문제도 이렇게요. 그리고 우리가 해당 문제를 풀기 위해서 대화를 들으면서 표를 보고 있겠죠? 바로 이때 중요한 거. 선택지에 나온 단어들이 아닌 그 단어들을 뺀 나머지에 시선을 두셔야 합니다. 즉 이 부분이에요. 왜냐면 바로 여기서 정답의 근거가 나와요. 선택지에 나온 단어들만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정답을 절대 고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림 도표 문제 핵심은 질문 내용 해석하셔서 키워드 뽑으시고 도표에서는 선택지에 나와 있는 단어가 아닌 나머지 내용에 시선을 두고 거기에서 정답의 근거를 찾자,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파트 삼과 파트 사의 출제 의도는 여러 문장으로 구성된 긴 호흡의 대화 내용을 잘 따라갈 수 있는지, 질문 내용을 잘 이해하고 적절한 답을 찾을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즉, 긴 호흡의 대화문에 대한 해석 능력과 직청직해 능력을 평가하는 거죠. 근데 파트 삼, 사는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한 가지가 파트 삼, 사의 핵심이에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LC 여러 키워드 중에서 paraphrasing 기억하시나요? 대화문에서 정답이 되는 단어나 문장이 문제의 선택지에 그대로 보이면 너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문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정답인 단어가 대화문에서는 apple이라고 나왔을 때 선택지에 apple이 그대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있지만 fruit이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또한 정답인 문장이 대화문에서는 This computer may be defective. 이 컴퓨터가 결함이 있는 것 같다 일 때 선택지에는 The computer is not working properly. 컴퓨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 이렇게 등장한다는 거예요. 의미는 똑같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냥 똑같은 의미를 가진 말을 다른 식으로 하는 것. 이걸 paraphrasing이라고 하는구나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느낌이 좀 잡히시나요? 이런 paraphrasing 문제는요, 토익 일곱 파트 중에서 파트 삼, 사, 칠 정답 선택의 핵심입니다. 지문에 나와 있는 단어나 문장이 그대로 선택지에 나오는 쉬운 문제들도 있지만 똑같은 의미를 가지면서 다른 단어 혹은 다른 표현들로 구성된 문장이 선택지에 나온다는 거예요.
Paraphrasing이 아직 낯설 수 있지만 기출문제를 풀어가면서 본인이 직접 아, 이게 이렇게 paraphrasing 될 수 있구나를 느끼면서 익숙해져 가는 것이 최고의 방법입니다. 솔직히 단어 암기와 해석 연습만 잘 되어 있으시다면 paraphrasing에 금방 적응하셔서 정답 찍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단 기출문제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꼭 기출문제로 푸시면서 paraphrasing에 익숙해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파트 삼, 사 문제풀이 정리하면 파트 삼, 사는 미리 다음 세트 문제들과 선택지를 모두 훑고 키워드를 뽑아 놓는 것이 핵심이고, 정답을 찍을 때는 paraphrasing된 단어나 표현, 문장이 나올 수 있다는 걸 기억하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파트 삼, 사의 정답은 문제를 풀 때는 시험지에 먼저 적어 놓고요. 파트 사의 마지막 백 번 문제가 끝나잖아요. 바로 그때 파트 삼, 사의 정답을 오엠알 카드에 옮겨 적는 이 방법을 사용합니다. 왜냐면 파트 일, 이처럼 문제를 풀자마자 바로 오엠알 카드에 옮기면 파트 삼, 사 문제풀이 특성상 다음 세트를 미리 훑는 데 있어서 조금 흐름이 끊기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본인이 편하신 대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엘씨 파트 일부터 파트 사까지의 문제 유형과 문제풀이 방법을 모두 정리해봤습니다. 오늘 엘씨편 영상으로 엘씨 시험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 주시고 다음 알씨편 문제 유형, 문제풀이 방법까지 이어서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공부 방법, 조금 더 정확히 말하면 리뷰 방법은요, 제가 엘씨, 알씨 합쳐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 영상도 꼭 보시고 공부 방향을 잡으시길 바랄게요. 토익 공부에 도움이 되는 좋은 컨텐츠 많이 준비해 올 테니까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면서 공부합시다. 그럼 오늘도 나가치토익!